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차량은 기아 자동차의 올뉴 프라이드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초년생분들의 첫차 또는 출퇴근용으로 사용하기 정말 괜찮은 차량인데요. 올뉴 프라이드 차량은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큰 부담이 없으며 우수한 연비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지금 봐도 여전히 세련되고 귀여운 외관 디자인으로 많은 고객분들께서 찾아주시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가격 부담이 없으며 우수한 연비를 가지고 있는 첫차 또는 출퇴근용을 중고차 구입 예정이신 고객분들께 지금 소개해드리는 올료프라이드 차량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올료프라이드 차량은 인기 있는 검정 색상의 깔끔한 외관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연식 대비 매우 짧은 주행거리를 달린 차량이며 성능기록부를 확인해 보셨을 땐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한 군데가 있지만 운행에는 지장이 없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또한 이 차량이 저희 매장에 입고가 되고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를 신품으로 매립하여 한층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정말 잘 되어 있어 여러분들께서도 이 차량 직접 시운전을 해 보시면 우수한 컨디션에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올류프라이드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2년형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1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올류프라이드 1.4 디럭스 가솔린 등급의 차량입니다. 주행 거리는 약 49,600km를 달렸으며 사고 이력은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이 한 군데가 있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잘 되어 있으며 부담 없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올류 프라이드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차해 볼 차량의 하부는 올류 프라이드 차량입니다. 올류 프라이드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사해 보시며 구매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전혀 없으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모두 석 측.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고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실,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도석실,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오일팬, 엔진올펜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올류프라이드 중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좋은 상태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 올류프라이드 차량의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볼 차량은 약 49,645km를 달린 올뉴프라이드 차량입니다. 올뉴프라이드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안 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올류 프라이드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류프라이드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성 라이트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핸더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램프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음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60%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50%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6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도석 쿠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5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올뉴 프라이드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 주행 거리 49644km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앞좌석 열선 시트 오디오 핸들 리모컨 어비식 사이드 미러, 후방 감지 센서. 올료프라이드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원류프라이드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료프라이드 종고차의 성능기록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차대번호, 성능검사를 받을 당시의 주행거리입니다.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변경 이력, 침수 화재 이력은 없습니다. 자동차 사고 이력. 자동차 세부 상태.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올류 프라이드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선 저희 바른들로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른들러 측에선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올류 프라이드 차량, 연식 대비 매우 짧은 주행거리를 달렸으며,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를 신품으로 장착한 차량입니다. 또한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큰 부담 없는 시세로 형성이 되어 있는 가성비가 매우 우수한 차량입니다. 항상 저희 바른들러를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